펭귄 뽀뽀했어? 펭귄 뽀뽀. 너무 이뻐? 펭귄 꼭 안아줘. 꼭 안아. 토닥토닥. 토닥 토닥 해줘, 제니가.
괜찮아?
괜찮아?
그래 그래.
응.
펜 모드예요.
해봐.
누구지?
응.
우리 아기 엄마랑 집에 가자.
토닥.
사랑해. 펭귄 사랑해 해줘. 사랑해. 펭귄 예뻐? 딸기 줘, 펭귄한테. 펭귄 딸기 먹어 해. 딸기 먹어. 옳지. <laughs>
콩가네.
꼬마야. 응, 귀여워. 사랑해. 나도. 내가 더.
실패네요.
세펜, 그 그래펜.